죽은 줄 알았던 그녀, 마리아. 그런데 마리아는 사냥꾼의 꿈에 있던 인형과 매우 똑같이 생겼습니다. 사실 그녀는 바로 게르만의 첫 번째 제자였습니다. 무언가를 지키고 있는 듯한 그녀, 주인공은 그녀를 처치해 그 비밀을 알아내려 합니다. 마리아를 처치한 후 그녀가 앉아있던 의자 뒤에 시계장치를 조작하는 주인공. 그러자 시계가 작동하면서 하나의 문이 생성됩니다. 그 문을 열고 나가보니 그곳엔 한 어촌이 있었습니다. 추적추적 비가 내리는 아주 끔찍하고 기괴한 바닷가 마을. 주인공은 그곳에 도착하였고 그곳에 있는 적들을 차례차례 무찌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시몬과 만나게 되죠.
부탁인데 자네가 해줬으면 하는 일이 있어. 이 마을이 진정한 비밀이다. 오랜 죄악의 증거지. 마을은 이 사냥꾼의 악몽을 배불린다. 부디 이 참상의 끝을 가져다 주게. 그럼 우리 조상들이 죄인인가? 우리 사냥꾼들이 그들의 무게를 영원히 짊어질 수 없어. 공평하지 않아. 공평하지 않다고. 아.
이 마을의 악몽을 끝낼 수 있는 무언가가 있다고 말하는 시몬. 주인공은 그의 말을 듣고 마을을 뒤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수많은 달팽이 인간이 어느 한 군데를 바라보며 절을 하고 있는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의아하게 여긴 주인공은 그곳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곳엔 넓은 바다와 노란 달, 그리고 바닥에 죽어있는 인어가 있었습니다.
그 인어 안에서 한 괴물이 튀어나와 주인공을 위협해옵니다. 결국 주인공은 이 괴물을 처치하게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인어의 몸에서 검은 영혼이 등장합니다. 그 영혼은 아주 작은 생명체 같았으며 마치 아기와 같은 형체를 띠고 있었습니다. 의아하게 여긴 주인공. 주인공은 검은 영혼을 베어버리기로 합니다.
아, 코스의 아름다운 아이가 바다로 돌아갔다. 무저갱의 저주다. 바다가 없는 심해다. 그곳에 향할 것 있는 것 모두를 받아들인다.
주인공은 그제서야 그 인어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그 인어의 정체는 바로 위대한 자 코스였습니다. 코스라는 위대한 자가 아주 깊은 바닷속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코스는 해안으로 떠밀려오게 되었는데 이를 본 루드비히, 레이디 마리아, 어촌의 주민들은 위대한 자 코스를 숭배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코스는 자신의 아이를 잉태하였지만 누군가에게 살해당했고 결국 아기를 낳지 못한 채 죽고 맙니다.
악마들의 진정 저주, 그들의 자식, 그리고 자식들의 자식들도 영원히 그러리라.
죽어가는 코스는 그렇게 저주를 남깁니다. 그리고 코스의 아기는 검은 영혼 상태가 되어 이 어촌에 묶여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안 마리아는 코스가 죽은 사실을 알리지 않기 위해 어촌으로 가는 길을 막고 있었던 것이죠. 그 과정에서 코스를 섬기고 있던 치유교단의 사냥꾼 루드비히는 코스가 죽자 야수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결국 주인공에 의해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됐고 주인공은 코스의 아이의 영혼을 해방시키게 되면서 이 모든 악몽이 끝나게 됩니다. 사냥꾼의 악몽에서 탈출한 주인공. 그는 다시 사냥꾼의 꿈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마리아를 닮은 인형과 재회한 주인공. 그런데 인형은 이런 얘기를 꺼냅니다.
훌륭한 사냥꾼이시여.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어, 제가 뭔가 바뀌었나요? 얼마 전 어떤 곳에서, 어쩌면 깊은 곳에서 무거운 족쇄가 풀리는 것을 느꼈어요. 처음 느껴보는 기분이었어요. 이 낯선 감정을요. <laughs>
마리아를 처치하고 나자 인형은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이죠. 이로 인해 사냥꾼의 악몽의 인물들은 사냥꾼의 꿈의 인물들과 엮여있는 상태라는 걸 추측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인형은 여기서 한 가지 사실을 더 알려줍니다.
훌륭한 사냥꾼이시여. 게르만이 잠자는 소리가 들리네요. 보통 밤에는 쉴 수 없는 몸이지만 오늘 같은 밤만큼은 휴식을 푹 취한답니다. 무엇이 그의 고통을 덜어준 걸까요?
악몽의 무언가를 처치하고 나자 게르만이 편안한 잠을 들게 되었다고 말하는 인형. 주인공은 그 정체를 깨닫게 됩니다. 바로 코스의 몸에서 나온 괴물이었던 것이죠. 그 괴물을 물리치고 나니 게르만이 악몽을 벗어나 편안한 잠에 들 수 있었다는 겁니다. 즉, 아이를 잉태했던 위대한 자 코스는 게르만이 죽였으며 그 게르만은 바로 달의 존재의 하수인이란 사실이 확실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다시 현실로 돌아온 주인공. 그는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고 남은 건 이 모든 걸 끝내기 위해 달의 존재를 죽이는 것이었습니다.